안녕하십니까, 초아천국의 인생음악입니다. 네, 오늘도 택배가 하나 왔어요. 요게 좀 사연이 좀 있는 택배입니다. 어, 그 네이버 카페에 어, 경매가 하나 나왔었어요. 근데 그 경매를 제가 어, 이십삼 시, 그러니까 열한 시 경매 마감인데, 어, 이분께서 제가 이제 아홉 시 일하다가 아홉 시 십구 분쯤에, 아홉 시 이십 분쯤에 이제 입찰을 해놓고 보고 있다가 집에 가서 마감을 딱 봤더니 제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콜 인증을 받고 입, 입금을 하려고 그러는데, 어, 다음날 엉뚱하게 다른 분한테 낙찰 통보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의를 제기했죠. 날 시간이 오버돼서 그분은 이제 오버돼서 입찰을 한 거다 라고 해서 정정을 받고 이렇게 받았습니다. 요건 이제 사용한, 어, 일 원짜리 한국은행권이고요. 요건 이제 사용한 오 원짜리 한국은행권. 상당히 작죠. 일 원 오 원짜리 일 점 오 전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백 원짜리, 천 원짜리, 그리고 십 원짜리 첨성대, 그 다음에 십 원짜리 조선은행권, 그리고 이제 해외 지폐들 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, 뭐 다른 거보다는 그냥 카페 기금으로, 어, 올라온 거라 저도 그냥 카페 도움이 좀 되라고, 어, 입찰을 해서 이렇게 받았습니다. 어, 뭐 좋은 건 하나도 없죠. 다 흔한 것들이지만 그래도, 어, 이렇게 수집을 했습니다. 네, 오늘도, 어, 언박싱 영상 찍어봤고요. 인생음악인은 또 다음에 새로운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